여보게 포절 나으리 사또를 데려가시오.
아니 잠깐. 야, 사또한테 물어봐. 나 다구리 당했어요.
아, 사람들 물어보라고? 알겠어. 여러분, 사또가 곤장을 맞아야겠어, 안 맞아야겠어?
내가 몰매 맞았다고.
맞아야 된대. 세게 맞아야겠어, 약하게 맞아야겠어? 세게 맞으랐습니다.
봤다. 내가 다 봤어.
뭘 다 봐, 빨리 누워. 자, 포절, 우리 백성들의 뜻대로 아주 매우 치시오.
야, 5대5로 싸우자는데. 와, 진짜.
<laughs> 아이,
아, 진짜.
사또 요 정도면은 죄를 뉘우칠 만하지 않아요, 사실?
야, 이게 뭐야, 이게.
뭐라고?
야, 너 진짜 5대5로 싸우자니까 왜, 야, 이거 5대5가 아니잖아.
5대5로? 여러분, 지금 사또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? 뭐라고?
옷을 벗겨라!
뭐?
옷을 벗겨라! 여기서 그랬어, 여기서. 옷을 벗겨라.
좋다.
뭐라고?
그러면 그대들의 뜻대로 사또의 옷을 벗겨라!
미쳤어요? 야! 가자! 하나, 둘! 아, 야, 잠깐만. 야, 이렇게 하면 옷 찢어져! 찢어진다고. 야, 잠깐만. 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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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하나, 둘!
아, 야, 잠깐만, 진짜로. 야, 야. 옷을 벗겨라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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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일로 와. 사또 일로 오시오.
나 너무 수치스러워.
빨리 오시오.
나 너무 수치스러워.
사람들에게 벌벗은 모습을 빨리 보여주시오.
나 너무 수치스러워.
멸치래, 사또. 멸치래.
야, 욕구를 탔어.
사도 이제 죄를 뉘우치시겠어?
아, 진짜 5대5로 하자니까 이건 너무, 이게 무슨, 정정당당이고, 뭐가 이게 왜.
아직도 이래. 아직도 정신. 야, 사또의 바지까지 벗겨라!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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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제서야 정신을 차렸어, 아주. 자, 무릎 꿇는 김에 우리 백성들에게 사과의 말씀을 올리시오.
올리시오.
그게
이러려고 사또했다 자기가 또 정말
조용히 해. 지금 이 시점이 무슨 시점인데. 자, 보졸 무사, 자, 사또를 옥에다 가두시오. 아유, 아주 그냥 뭘 좀 이따 봐.
야, 너 좀 이따 봐.
아주 그냥 데리고 가야지 그냥.
좀 이따 봐. 내가 진짜 난 부활할 겁니다.
빨리 데려가, 빨리 데려가. 뭘 부활하고 있어.
난 부활할 거야.
영원히 가둬버릴까 보다.
아,
자, 어떻게 여러분, 그대도 속이 좀 후련해지셨어? 우리도 그대들 덕분에 속이 후련해졌어. 우리 서로에게 박수 한번 주십시다. 아이, 좋어.